불안의 시대. 사람들은 숫자보다 색으로 감정을 읽습니다. 경제 불안, 팬데믹 이후의 혼란, 그리고 사회적 갈등 속에서 소비자는 색을 통해 자신을 보호하고 다시 세상과 연결됩니다. 이천이십칠 년 글로벌 컬러 리포트는 그 흐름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Blue 삼십이 점 이 퍼센트, red 삼십 퍼센트, 그리고 green과 yellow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시대의 심리를 반영한 집단의 언어입니다. Blue는 위기 시대의 안식처입니다. 신뢰, 차분함, 그리고 안정의 색, 면접복, 금융 애플리케이션, 병원 로고 모두 파란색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진정시킵니다. 심리학자들은 말합니다. 불확실한 환경일수록 사람은 시각적 안정감을 찾는다. 그래서 blue는 단순한 색이 아니라 심리적 보호막이 됩니다. Personal color 진단에서도 중요한 순간에는 대부분이 blue 계열을 선택합니다. 그건 피부톤이 아니라 사회적 신뢰를 위한 전략이죠. 하지만 사람은 동시에 움직이고 싶어 합니다. Red는 그런 욕망의 색입니다. 두려움 속에서도 도전하고 자신을 드러내려는 본능. 강렬한 red 립스틱, 붉은 운동화, 포인트 액세서리와 스포츠 로고. 모두 나는 멈추지 않는다 라는 선언이죠. 산업도 이를 알고 있습니다. 패션은 red로 자신감을, 외식업은 red로 식욕과 에너지를 자극합니다. 불안할수록 시장은 red를 더 원합니다. Z세대는 red를 통해 자기 표현을 완성합니다. 에스엔에스에서 주목받기 위한 시각적 장치이자 자존감의 상징이죠. 반면 밀레니얼 세대는 blue를 선택합니다. 안정, 웰빙, 균형을 중시하는 세대의 색. 베이비붐 세대는 두 색을 전략적으로 섞습니다. 회의 자리엔 blue, 리더십의 무대엔 red. 세대는 다르지만 공통점은 하나, 색을 사회적 코드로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금융, 헬스케어, 교육산업은 blue로 신뢰를 쌓고 패션, 뷰티, 스포츠 브랜드는 red로 열정을 자극합니다. Personal color 컨설팅은 이제 개인의 감정 데이터를 다루는 산업으로 진화했습니다. 색은 소비자의 심리적 선택이자 산업의 전략이 되었습니다. Blue는 마음을 진정시키고 red는 세상을 다시 움직입니다. 색은 더 이상 장식이 아닙니다. 우리의 감정, 불안, 그리고 회복의 언어입니다. 이천이십칠 년의 컬러 트렌드는 곧 감정 경제의 방향을 예고합니다.